탄수화물 중독을 억제시키는 방법 중 가장 효과적인 것은 베타 엔돌핀을 분비시키는 것입니다. 베타 엔돌핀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데요. 탄수화물 섭취를 통해서 얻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이 베타 엔돌핀을 분비시켜서 탄수화물 섭취를 억제시킬 수 있습니다. 이 호르몬을 분비시키게 하는 방법은 바로 운동입니다. 군것질하고 싶은 욕구가 있을 때, 배가 부른데도 또 먹고 싶을 때 운동을 해보세요. 훌륭한 다이어트 호르몬입니다. 몸도 좋아지고 좋은 호르몬도 나오고 다이어트도 되고 일석삼조겠죠. 이 베타엔돌핀은 운동량이 점점 격해질수록 더 많이 분비됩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뿐만 아니라 웃을 때도 많이 분비됩니다. 즉, 긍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함으로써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함께 완화시켜줍니다. 스트레스로 과식하시는 분들께 효과가 있겠죠. 오늘은 운동을 조금 힘들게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크게 동작을 할 수 있는데요. 운동에 적응이 안 되신 분은 조그맣게, 조그맣게, 조그맣게. 자, 팔을 접으시고 옆구리를 조여주세요. 자, 이거 10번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동작이요. 전신에 코어 근육 없이는 밸런스를 잡을 수 없어요. 이것도 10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요. 뒤에서 무릎을 끌어당기세요. 중심이 뒤에서 앞으로 오는 거예요. 팔을 올리시고 끌어당기세요. 무릎을 끌어당기세요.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운동의 효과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무한한 가능성을 가져다주는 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